열화상 카메라 탑재폰 등장! 야외 전용 스마트폰. 괴물폰 아머 이십팔은 열감지 기능과 만 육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자랑하는 스마트폰입니다. 장시간 야외 활동 중 배터리가 부족하거나 열화상 기능이 없어 불편하셨던 분들께 완벽한 해결책을 제공합니다. 이 스마트폰은 백이십 와트 플래시 충전과 오십 와트 무선 충전을 지원하여 항상 빠르고 강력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특히 에이아이 기반의 열화상 카메라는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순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야간 투시경 카메라와 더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매우 유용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두 가지 기능이 특히나 만족스러웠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. 더불어 배송과 의사소통도 빠르게 진행되어 전체적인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. 이제 괴물폰 아머 이십팔로 더 나은 일상을 경험해보세요. 새로운 기술로 일상의 모든 순간을 업그레이드하세요.